네, 반갑습니다. 아, 양평에서 토지를 전문으로 중개하고 있는 양평 삼성부동산 전원생활 박사입니다. 네, 저는 오늘 양평군 단월면 보룡리에 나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아주 넉넉한 토지를 볼 겁니다. 천삼십 평짜리 토지를 보러 나와 있는데요. 어, 그 토지가 바로, 어, 요 앞에 쭉 그 나지막한 산이 있죠. 그 앞에 쭉 길게 밭으로 쓰고 있는 요 토지입니다. 아, 요 토지. 어, 요런 토지 누구나 다, 아, 가장 선호하는 그런 토지죠. 산, 나지막한 산 아래, 아래에 남향으로 딱 자리 잡은 토지. 그리고 그 앞에는 맑은 개울이 흐르고 있습니다. 어, 네, 이 토지 가격도, 어, 상당히 많이 내렸습니다. 그래서 영상 끝까지 한번 봐주시고요. 어, 자연환경이 참 좋은 곳입니다. 자연환경이 이렇게, 에, 상당히 좋은 곳이고요. 이제 이, 입지 여건부터 하나하나, 어, 짚어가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단월면 소재지, 예, 중심까지를 걸어서 다닐 수가 있습니다. 한 구백에서 구백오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데요. 뭐 요 길로 가면 요 아래 이제 한옥도 보이고 한데, 에, 걸어서 한 십오 분 정도면 단월면 소재지에 도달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버스 정류장하고 국도 육 호선하고 한 사백오십 미터 정도밖에 떠-, 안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우체국이나 이제 파출소 이런 데도 한 사백오십 미터 떨어져 있어요. 어, 상당히 접근성은 괜찮은 곳이고요. 주변이 참 좋죠. 어, 네, 이렇게 쭉 낮은 산으로 쌓여 있는, 어, 그런 곳입니다. 여기는 이제 전원주택지가, 아, 개발이 된 곳인데 아직, 에, 비어 있습니다. 저 아래에는 주택이 한 세 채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는, 어, 그런 곳이기도 하고요. 우리 토지는 이제 이 도로에 대한 지분 이십 평 정도 가지고 있고, 우리 토지로 이제 접근을 좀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어, 이 도로부터 이렇게 쭉 상당히 넓은, 어, 폭이 한 칠, 팔 미터, 팔 미터 넘을 것 같네요. 십 미터 가까이 돼요. 어, 요것이 예, 현재 우리, 예, 토지입니다. 여기도 여, 여기 땅 구십팔 평을 갖고 있으니까, 어, 여기 도로로 사용하거나 이따가 주차장으로 사용하거나 뭐 이런 쪽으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고요. 일부 도로를 사용하고 일부 뭐 농, 농작물을 심어도, 어, 문제는 없겠습니다. 네, 저 안쪽에 있는 토지가 이제 오늘 볼 토지인데요. 우리 토지 같은 경우는 계획관리 지역에, 에, 지목은 답으로 돼 있는데, 에, 현재는 이제 실제 현황은 밭으로 사용하고 있는, 어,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네, 바로 요 앞에 있는 쭉 토지인데요. 우리 토지가 이제 길이가, 길이 방향으로가 한 팔십오 미터 정도 돼요. 그리고, 어, 요 종방, 아, 횡방향으로가 한 삼십육 미터. 딱 쓰기 좋은, 어, 크기의, 또 모양은 거의 반듯한 직사각형입니다. 상당히 잘생겼어요, 토지가. 네, 여기에 이렇게 이제 맑은, 어, 개울도 흐르고요. 요 좌측이 이제 다 우리 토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산 아래 자리 잡고 있는. 네, 현재 이제 이 들깨를 이렇게 쭉 심어 놨네요. 요 개울 있는 데는 약간은 토목 작업을 좀 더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러면 땅을 훨씬 더 좀 넓게, 에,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땅이 이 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에, 입구 쪽에 일 단이고, 어, 뒤쪽은 아주 낮은 산이 쫙 감싸줘요. 네. 쭉 저 아래쪽 토지까지 비춰드리겠습니다. 주변은 이렇게 농경지로 쭉 돼 있고요. 네. 여기 이제 전체가 한 필지인데, 예, 실제 내부를 와보시면, 아, 이렇게 이 단 형태로, 어, 구분이 좀 돼 있습니다. 일부 토목 작업도 좀 했고요. 어, 이쪽에 조그만한 웅덩이도 있고, 네, 물웅덩이도 있고, 저 산 밑으로가 쭉 다 우리 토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토지 앞으로는 쭉 길게, 예, 개울이 따라서 쭉 흐릅니다. 와서 보시면 참 주변이 좋아요. 그리고 이제, 예, 면적이, 예, 천 평이 넘다 보니까 땅은 굉장히 넓습니다. 저, 저쪽 뒤쪽으로는 이제 울타리도 쳐져 있고, 저 뒤쪽은 이제 울타리가 이렇게 쳐져 있죠. 네, 여기 이제 다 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토지 같은 경우는 뭐 계획관리 지역이니까 전원주택 건축 당연히 가능하고요.
어, 그 다음에 농지에 해당되니까 농막이나 농촌 체류형 쉼터 설치하고 전원생활에도 좋고요. 면적이 원체 넓으니까 여러 명이 나누어서 사용해도 어, 좋을 뿐만 아니라 농업인으로 등록해 가지고 농업인 혜택 보기도 어, 상당히 에, 좋은 토지입니다. 만약에 이제 뭐 가족이 있다 그러면 분할해서 가족도 다 농업인으로 등록하면 어, 더 많은 혜택을 볼 수가 있겠죠. 네, 이 토지에 대해서 이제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이 토지가 제가 가격이 상당히 좋게 나왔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아, 요 토지가 아, 평당 오십오만 원이었습니다. 근데 가격을 좀 많이 낮췄어요. 가격 많이 낮춰가지고 현재 이제 평당 사십삼만 원입니다. 요 가격은 조정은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 참고를 해 주시고요. 전체로 따지면 사억 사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아, 참, 제가 그 방향을 안 짚어드렸네요. 요렇게 이렇게 탁 트여 있는 방향, 요 트여 있는 방향이 에, 남동향 방향입니다. 그러니까 남향, 남동향 뭐 다 트여 있는데요. 사방이 트여 있으니까요. 하루 종일 햇살은 잘 들어온 곳이다 하고 보시면 뭐 틀림이 없겠습니다. 네, 우리 토지에 대해서 최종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 소재지는 양평군 단월면 보룡리가 되겠고요. 면적은 천삼십 평입니다. 여기 이제 도로집은 어, 이십 평이 포함되어 있고, 저 입구 쪽에 에, 땅 구십팔 평도 같이 포함되어 있는 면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매매 가격은 사억 사천만 원인데 에, 평당 사십삼만 원입니다. 요 가격은 조정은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에, 참고해 주시고요. 계획관리지역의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개울 길게 끼고 있고요. 국도 육 호선하고 버스 정류장하고는 한 사백오십 미터, 어, 그 다음에 단월면 소재지 중심하고는 한 구백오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입지 여건 아주 좋은 곳이고요. 주변이 아주 낮은 산으로 쫙 둘러싸여 있는 분지형의, 어, 위치에, 에, 자리를 잡은 아늑하고 포근한 토지입니다. 네, 이 토지에 대해서, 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현장 답사를 원하시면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정성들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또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좋은 물건으로, 어, 계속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양평 삼성부동산이었습니다.